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강지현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시바이누 코인 종목인데요. 오늘 날짜 고가 영 점 영삼사, 현재 가격은 영삼삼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시장은 전체적으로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이 발발하면서 중동 전쟁으로 확산이 될 수 있다라는 우려감이 발생했습니다. 전체적인 글로벌 악재로 인한 시장의 영향을 받아준 부분이고요. 지금 현재 시바이누의 가격 흐름은 지난주 주말 이란이 보복 공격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부분에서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이 열려있다 분명 말씀드렸던 부분이었고요. 하지만 이런 부분도 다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상승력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 말씀드렸던 부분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시바이누의 단기적인 가격 흐름과 글로벌 악재에 대한 부분 어떻게 움직임이 나와줄지, 그리고 시바이누가 가지고 있는 상승 모멘텀으로 인해서 이번 사이클의 전고점 이상 일 원 이상 상승력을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는 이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영상 시청하기 앞서 그동안의 시바이누 관련된 자료와 실시간 대응 자료를 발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되십니다. 참여 방법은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피씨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피씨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을 하면요. 지금 현재 오늘 날짜 기사입니다. 이스라엘이 지금 현재 이란 공격에 대응에 나설 것이다 라는 기사가 나와줬습니다. 오늘 날짜로 이런 움직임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것, 또 한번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큰 충격을 받아줄 수 있다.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는 부분이 만들어지는 셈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중동 확전 위기에 금값은 천정부지를 띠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한 돈에 사십오만 원을 넘어 지금 오십만 원대까지 향해 달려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정학적 리스크로 안전자산의 수요가 몰리고 있다라는 건데요. 중요한 건 지금 현재 이 금값이 천정부지로 뛰고 있는 부분에 따른 우리 암호화폐 시장의 움직임이죠. 여기 보시면 금보다 금 같아진 비트코인이다 라고 합니다. 비트코인의 시세가 금값과 유례없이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죠. 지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그리고 이십삼 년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와의 내전에서도 이런 움직임에 따라 금값이 뛰어 올랐고 그에 따라 비트코인의 가격도 같이 동반 상승했던 부분이었습니다. 비트코인과 금 시세의 상관계수는 지금 영 점 팔을 나타낸다라고 하는데요. 수치 일에 가까울수록 비트코인과 금값이 비슷하게 움직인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지금 현재 사상 최고치의 금값을 기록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에도 이러한 안전자산에 대한 인식으로 인해서 수요가 몰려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금은 글로벌적인 자산으로 인식이 되고 있죠. 지금 전쟁이 터지면 그 나라의 화폐 가치는 떨어지게 됩니다. 그 나라의 화폐로 다른 나라에서 물건을 거래할 수가 없다라는 뜻이죠. 글로벌적으로 자산으로 인식되고 있는 금값이 올라가게 된 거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도 이러한 금값과 같은 영향을 가져가게 된다라는 거죠. 비트코인도 전 세계적으로 통용으로 거래될 수 있는 자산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전통은행의 뱅크런 우려가 발생했을 때도 안전자산으로 인식됐던 비트코인의 가격은 폭발적으로 상승했던 부분이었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글로벌적으로 거래될 수 있는 암호화폐 시장으로 또다시 그 수요는 몰려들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라는 건 지금 현재 전쟁 리스크가 우리에겐 어떤 기회다? 절호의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글로벌적인 악재 아이엠에프나 리먼 사태, 코로나, 전쟁 이슈 때마다 이러한 큰 폭락이 만들어질 때마다 어떤 움직임이 만들어내졌었냐면요. 그 폭락 이후에 오히려 더 큰 상승을 만들어냈다라는 거. 부자들은, 세력들은 이런 저점 매수 기회가 왔을 때 더 많은 자금을 투입하게 됩니다. 왜냐면 이 가격이 다시 못 올 저가인 걸 알기 때문에 이때 더 많은 자금을 투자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도 보시면 제가 영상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부분이지만 세력들이 지금 아직까지 여전히 물량을 쥐고 있고 세력들의 평균 단가 아래로는 이탈하지 않도록 밑에서 받쳐주고 있다 말씀드렸었습니다. 바닥에서 매집했고 추가적인 매집을 통해 상승력을 만들어갔던 구간이 바로 여기 세력들의 평균 단가가 여기에 형성되어 있다 말씀드렸었는데요. 지금 현재 이 상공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 움직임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여전히 세력들의 평균 단가 아래로는 내려와 주지 않도록 밑에서 받쳐주는 세력들, 즉 개인들이 던지면 받고 던지면 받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구간에서마다 다시 끌어올려주는 강력한 힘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라는 건 우리는 이렇게 하락폭을 크게 가져가는 구간에 우리는 최대한 저점에서 물량을 모아 가신다면 확실한 저점에서 매수가를 잡고 수익 구간을 만들어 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추가적인 하락이 만들어지기 전에도 추가 하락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최대한 저점에서 물량을 확보해 나가셔야 된다 말씀드렸던 부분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삼공 라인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인을 이탈하는 신호는 무조건 비중 높게 가져가시면서 물량을 태우셔야 되는 단가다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현재도 지금 이 퍼센트가량 하락 흐름을 만들어내주고 있지만 오늘 날짜 십오 일 또다시 이스라엘이 이란에게 공격을 할 이스라엘에게 또다시 오늘 날짜 이스라엘이 이란에게 보복 공격에 따른 공격이 이어진다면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은 더 만들어지는 셈이죠. 그렇게 된다면 우린 또다시 이런 움직임이 만들어질 수 있는 부분. 그렇기 때문에 섣불리 대응하지 마시고 들어가는 비중을 조절해 나가시면서 확실한 저점이 왔을 때는 그 비중을 더욱더 늘려가셔서 저가에서 물량을 더욱더 확보해 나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이러한 실시간 대응 자료를 발빠르게 공유 드리고 있는데요. 참여 방법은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피씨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요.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피씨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우리 시바이누 코인의 가격이 이런 미비한 움직임을 만들어가고 있고 오늘 날짜로 큰 변동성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중동 전쟁의 리스크다 말씀드렸었죠. 그런데 십오 일에는 어떤 이슈가 남아있죠? 바로 사월 십오일 날짜 홍콩에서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바로 승인될 예정입니다. 지금 오늘 날짜로 홍콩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게 된다면 이 강력한 상승 호재로 인해서 반등의 움직임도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 그런데 아직까지 전쟁 리스크가 남아있는 만큼 추가적인 하락 변동성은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날짜로 엄청난 큰 변동성을 가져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강력한 호재가 나와준 부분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미국의 이티에프와 비트코인 반감기보다 더 폭발적인 비트코인의 진짜 호재는 바로 홍콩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다라는 겁니다. 홍콩은 이전 중국으로 반환되기 전에 모든 금융시장의 메카였죠. 당연히 모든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고 해외 투자자 유치 또한 이 미국보다 규모가 더 큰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 자금 유입까지 늘어나게 되고 해외 투자자 역시 더 많은 자금이 몰리게 된다면 폭발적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자금이 유입되면서 엄청난 가격 상승 랠리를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거죠. 미국에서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면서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오는 자금이 어느 정도냐면요. 바로 삼경 팔천칠백구십조 원이 시장에 진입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홍콩 이티에프가 승인되면 이 금액보다 더 높은 금액이 우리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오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다라는 건 전체적인 이런 강력한 호재로 인해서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팔 경 이상의 막대한 자금이 유입되면서 엄청난 유동성 증가로 인한 수요 상승이 발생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시바이누는 어떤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죠? 소각 메커니즘이죠. 거래량과 transaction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더 많은 양의 소각이 발생하게 됩니다.
최근에도 거래량 증가와 transaction 증가에 따른 소각률 변화를 보시면요. 상승 초기에 팔백팔십칠 퍼센트의 소각률에서 삼백 퍼센트 급등을 했을 때는 만 오천육백 퍼센트로 급증을 했습니다. 거래량과 transaction이 월등하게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시바이누의 소각률이 급증하면서 시바이누가 가지고 있는 공급 수량이 현저히 줄어들게 된다라는 거죠. 여기 십 번 데이터에 따르면 이렇게 시간 시간마다 시바이누의 소각된 수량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각각 다른 수량이 소각이 되어 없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거래량과 transaction에 따라 달라지는 소각률을 보인다라는 건데요. 시바이누는 천조 개로 제한된 전체 발행 물량에서 지금 현재 소각되어 없어진 물량은 사백십조 개, 전체 물량 중 사십 퍼센트가량이 지금 이미 소각이 되어 없어진 상태입니다. 여기 보시면 빨간색 비율이 소각이 되어 없어진 비율이고요. 초록색은 공급 수량입니다. 지금 현재 이번 사이클에서 미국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와 비트코인 반감기로 인한 소각률은 지금 이번 사이클에서 이 정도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즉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까지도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해져서 홍콩 이티에프까지 출시가 되면서 그 막대한 자금이 유입되게 되면요. 그 수요는 더욱더 폭발할 수밖에 없고 그로 인한 시바이누의 소각률은 더더욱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의 소각률을 발생하게 되면서 시바이누가 가지고 있는 공급 충격으로 인한 가치 상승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폭발적인 가치 상승이 만들어질 수 있는 부분이 지금 시바이누의 소각 메커니즘이고 이 부분에 따른 세력들은 지금 현재 어떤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 계속된 저점 구간일 때마다 물량을 더욱더 늘려가는 움직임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거죠. 여기 보시면 사월 사일 날짜로 시바이누의 대규모 인출이 일어났습니다. 거래소에서 인출이 일어났다라는 건 즉시 매도하기 위한 이 거래소 내에 시바이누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거래소에서 밖으로 오프라인으로 출금을 했다라는 걸 의미하는데요. 우리 은행에서도 보시면 계좌에서 현금으로 인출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때 추가적인 하락을 만들어냈을 때 여기 저점에서 물량을 매집했다라는 거죠. 삼월 말부터 계속된 고래들의 투자들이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거래량 급증과 함께 세력들의 유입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었다라는 거고 대형 투자자의 순유입이 사백팔십삼 퍼센트나 증가했다라고 하죠. 그런데 시바이누의 거래소 보유량은 이십이 년 삼월 일에 가장 적다라고 합니다. 즉시 매도하기보다는 장기적인 보유를 선택한다라는 건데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거래소에서 지금 출금을 했다라는 건 즉시 매도하는 게 아니라 장기 보유를 선택한다. 시바이누가 가지고 있는 소각 메커니즘으로 인해서 시바이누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가치가 상승하기 때문에 이를 알고 있는 세력들은 계속해서 저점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개인들의 수익 구간 안에서만 조정을 만들어주고 있고 여기 세력들의 평균 단가 아래로는 내려오지 않도록 밑에서 받쳐줬던 부분, 여기가 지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상승 삼각형 패턴은 깨졌습니다. 하지만 외부적인 압력으로 깨진 부분이 있지만 여전히 여기 상단 라인을 지켜주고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강세 신호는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외부적인 전쟁 리스크, 전 세계적으로 발생한 악재이기 때문에 우리 시바이누의 악재가 아니라는 거죠. 즉 이러한 움직임은 모두 소화가 되면서 다시 반등을 만들어 줄 수밖에 없고 안전자산으로 인식되고 있는 이 암호화폐 시장이기 때문에 그 자금은 더욱더 수요가 쏠릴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최대한 저가의 매수 기회가 왔다라고 하면 그때 최대한 많은 물량을 매집해 나가셔야 된다는 거고, 이런 외부 충격으로 인해서 하방 압력 큰 폭락이 만들어진다고 패닉 셀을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절대 매도할 구간이 아니라 오히려 매수를 해야 되는 구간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저녁 이러한 전쟁 리스크에 대한 움직임에 따라서 실시간 변동성 만들어지게 되면 그 움직임에 따라 실시간 자료를 같이 공유 드리고 있고요. 거기다 홍콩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게 되면 막대한 자금이 유입될 수 있는 부분, 지금 현재 많이 하락 흐름을 만들어내줬기 때문에 지금 이티에프가 승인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은 유입될 수밖에 없습니다. 즉 비트코인을 매수해야 된다라는 의미고 저가에서 더 매수를 하려는 자금이 유입될 수 있다라는 거죠. 폭락이 만들어진다라고 하더라도 다시 반등이 만들어질 수 있는 부분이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구간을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타이밍 맞춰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대응 자료 발빠르게 공유 드리고 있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을 통해서 같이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피씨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피씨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